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흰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부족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아유, 테란은 정말이지 속이 좁다니까요. 제가 신과 같은 존재를 숭배하는데 마침 그 존재가 행성이라고 말하면 다들 미친 사람인 줄 알아요.
사령관님, 조종사 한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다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님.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님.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이건님, 명령 확인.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말씀만 하십시오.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공격 중입니다. 뭔가 손을 써야 합니다, 사령관님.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즐길 준비가 돼.
명령 확인. 말씀만 하십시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말씀만 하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명령 확인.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그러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최고의 이곤위성을 조금 더 배치하세요. 그래야 승리할 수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겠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 확인.
진화 완료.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겠습니다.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
명령 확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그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적의 공격을 저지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안 그러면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조리 죽고 말 겁니다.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변이 완료.
명령 확인. 말씀만 하십시오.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진화 완료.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이건님, 안전. 언젠가 다시 제작해 주십시오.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역병 전파자가 죽었습니다. 속이 다 시원하군요. 함선 하나가 그냥 이륙하겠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설득하고는 있지만 얼마나 더 잡아둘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모든 시스템 온라인. 아무 이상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진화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함선이 발사를 준비합니다. 함선을 지켜주십시오. 너무 늦기 전에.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주시겠습니다. 그럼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laughs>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절 도와주시지 않으면 최고의 친구 관계를 절교하겠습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지가 필요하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최고의 안녕, 최고의 친구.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복원을 위해 메모리 데이터베이스를 업로드.
시작이 좋군요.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절 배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분님. 당신의 말씀하고 자유로운 창조주십니다.
다음번엔 아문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문제가 생겼습니다. 함선 하나가 혼자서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영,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나타날 겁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잘 지켜봐라.
뭐든 하겠습니다.
응? 기다리고
동맹이 공격받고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어떻게 하겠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전장에 이곤위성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우리 병력
섬멸 전차를 처리할 생각이라면 서두르는 게 좋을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진 아시겠죠? 적 공격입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이고님, 대기 중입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 확인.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고님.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명령 확인. 말씀만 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보겠.
듣고 있습니다. 명령에
동맹이
자, 내
따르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역시 저런 기계는 믿을 게 못 됩니다. 켈모리안 조합이 우모자 기술을 베끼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따르겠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이고님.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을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님? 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동맹이 우리 병력이 적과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화되었습니다.
우리 병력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이곤 위성을 더 배치할 때가 됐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최고의 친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네? 명령 확인. 이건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 확인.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변이 완료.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명령 확인. 나령 어떻게 할까요? 그러겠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든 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고님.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명령을 지시하십니다.
우리 동맹이 공격받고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명령 확인. 명령 확인. 말씀만 하십시오.
완료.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최고의 친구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고님, 친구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고통을 받아들이고 승리를 쟁취하는 것. 그게 내가 해야 할 일이다.